여기 넘어가면 이제 이 블럭들이 있네요. 자, 봅시다. Ender flower 블록. 자, 어, Ender flower 블록이에요. 뭔가 end stone을 검색해보고 한번 열어볼까요? End stone. 네. 네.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 두 개의 차이. 자, 무려 end stone에 꽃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 엄청난 차이. 이야, 이렇게 섞어 놓으면 아무도 몰라. 아, Ender flower. Ender flower 심어지나요? 여기 잔디에? 아, 잔디에 심어지네. Ender flower. 그 다음에, 아우. 이야, 이게. 자, 아, 이건 좀 여러분들 한 번에 좀 쉽게 구별해 가죠. 자, 이거는 좀 곰팡이 폈어. 어, 그건 아니고, 얘는 네더랄드래요. 네더랄드. 에메랄드가 아니라 네더랄드. 자, 소가 네더랄드 좋아하나요? 아, 겁나게 싫어해요. 그 다음에 super coal. 아, super coal이에요. Super coal. 자, 오케이. 자, 그냥 coal과 한번 비교해 봅시다. 오케이. 자, 비교해 봅시다. 자, 뭐가 틀린 게 있을까요? 어, 다른 게 없어요. 어, 아, 테두리가 추가됐네. 테두리에 검은색이 추가됐어요. 그리고 그게 끝이에요. 한번 캐볼까요? 자, 우선 석탄을 캐게 되면 한 이렇게 나옵니다. 얘를 캐게 되면 네 개, 아니, 세 개가 나왔어요. 네, 세 개가 나왔습니다. 한 번 더 캐봅시다. 자, 얘를 캐면 하나가 나오고요. 얘를 캐면은, 아, 얘를 캐면 세 개가 나온다. 아, 그러면은 이 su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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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는. 오케이, 일단 슈퍼만 봅시다. 자, 이것들 다 테두리가 추가된 거죠. 일반 광석에다가 세 개씩 나오겠죠? 세 개, 세, 열 개. Redstone은 원래 많이 나오니까. 오케이. 열 개, 열 개, 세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딱딱딱 편한 그런 숫자로 나오고 있네요. 그 다음에, 아, dragon 블록. 여기에, 어, 대표로 나와 있어. 대표 사진으로 나와 있어. Dragon 블록. 자, dragon 블록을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Dragon 블록을 캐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한번 봅시다. 아, 캐지긴 캐져요. 캐지긴 캐지는데 netherite 곡괭이로도 겁나게 느립니다. 약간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흑요석 캐는 느낌? 그리고 어, 아, 이걸 캐면 이제 dragon fragment가 나오네요. 이거를 캐면 이게 나오는 거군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리고 이 dragon, 굳이 이런 게 필요한가 싶네요. 저는. 네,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추가한 거겠지. 이 트러플. 어, 예, 또 중앙에 트러플 크게 박아놨어요. 아주 완벽합니다. 그리고 슈퍼 에메랄드가 먼저 떨어져 있고요. 아, 그 다음에 super deepslate입니다. Super deepslate. 자, 아까 달라진 건요? 없어요. 그냥 슈퍼예요. 슈퍼 말 그대로. 얘도 아마 캐면 세 개씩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이런 식으로. 네 개. 아, 네 개? 뭐야? 뭐야? 자, 철은 하나가, 철은 하나가 나왔어요. 그리고 뭐야, 이상하게 나왔는데? 아니야, 그냥 철이 아니라 block of raw iron이 나왔습니다. 얘를 저 옆에 올리면은, 아, 이렇게 나오는군요.
자, super wood 봅시다. Super wood. 아, super wood 이거 뭐 텍스처가 어디서 많이 본 텍스처인데. 오케이, super wood를 한번 netherite 도끼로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per, super wood를 캐면요, 그냥 wood가 세 개가 나와요. 예상했던 대로죠. Deepslate super gold ore가 있고요. 어, gunpowder reeds가 있네요. 어, 색깔이 흑백이 된 거예요. 이거 사탕수수 흑백 버전. 오케이. 그 다음에 super deepslate emerald ore 됐고요. 오케이, 이거 상자 봅시다. 상자 한번 세 개 봅시다. 자, 일반 상자. 자, 이게 일반 상자입니다. 아, 좀 커졌어요. 좀 커졌고 입체감이 사라졌어요. 네, 좀 커지고 입체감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얘는 안 열려요. 어, 안 열리는데 어떻게 한 거지? 아무튼 그렇게 열고요. 자, tier 이, tier 삼. 더 커졌나요? 똑같아요. 어, 이거 채, 어, 깨졌어요, 뭔가가. 어, 아, 이 뭔가 에메랄드 deepslate로 뭔가 만드는지 않을까 싶은데 에메랄드로 뭔가 만드는 것 같아, 이거. 자, 오케이. 자, 이게 일반 상자의 칸이고요. 이게 tier 일, 이게 tier 이, 이게 tier 삼입니다. 아, 이런 게 좋아요. 자, 이런 거 근데 좀 이런 건 좀 편할 수도 있긴 해. 이런 거. <laughs> 어, 이런 거 좀 어쩌면 편할 수도 있어. 이거 되게 금방 잔디가 된다, 이거. 아, 심지어 grass slab도 있어. 이거 흙, 흙만 있으면 좀 허전할까 싶으니까 grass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calcite 블럭. 어, 그렇군요. 이런 건 약간 건축 같은 거 할 때 좀, 뭐야 이거. 이 블럭은 여러분들 절대로 쓰면 안 됩니다. 이 블럭을 쓰게 되는 순간 여러분들은 죽게 될 거예요. Obsidian. 아, obsidian. Obsidian 반블럭이 있어요. 오케이. 굳이 이런 게 필요할까요? Obsidian. 네, 아, 필요할 수도 있죠. Obsidian 계단, 어, 이런 거, 아, 이런 거 약간 건축할 때 좀 쓸 수도 있긴 하겠다. 뭔가, 어, 어, 뭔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체인락. 어, 이거 엔마들이 그냥 좀 단단해 보이는 버전. 아, light red wool. 아, 이거. 자, light magenta wool. 자, red wool을 봅시다. 그냥 red wool. 자, 그냥 red wool은 이래요. 자, 정말 말 그대로 살짝 밝아졌죠. 끝이에요. 핑크, 마젠타 똑같을 거예요, 아마도. Prismarine shard ladder. Pane version of ladder. 어우. 어, 아, scaffolding이니까 뭔가 설치하면 되지 않을까? 아, 이걸 설치하면 올라가야지. 쭉 올라가야지. 왜 쭉 안 올라가? 내가 왜 일일이 설치해야 돼, 이거. 네, 여러분들 이럴 바에 그냥 scaffolding 쓰세요. 자, 아, netherite 계단과 netherite 반블록 굳이 있어야 될까 싶네요. 아, 이런 거 약간 건축할 때 느낌 날 수도 있겠다. Deepslate 반블록과 deepslate 계단 이런 건 좀 쓸모 있을 수도 있어.
다른 거랑 똑같죠? 뭐야? Bedrock Reactor Core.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건데, 이 블록. Bedrock Reactor Core. 음, 많이 본 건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다. Blue bookcase? 잠깐만, 이거 뭔가 잠깐만 똑같은 거 같은데 아닌가? 자, 봅시다. 아니야, 좀 다른 거 같기도 하고. 아, 좀 다른, 다른가? 아, 좀 다, 다른가? 자, 다른 거 찾아보세요 한번. 다른 점을 찾으시오. 어, 몰라요. 어, 그 다음에 베타 브릭. 아, 베타 브릭. 아, 베타 브릭은 이래요. 그, 그냥 브릭은 어떤 점일까요? 그냥 브릭은 이래요. 자, 네, 끝이에요. 정말 쓸모있다. 그리고 아, 보스 블럭이 있어요. 보스 블록. 모든 오, 진짜 겁나게 약하게 생긴 애가 나왔어요. 어? <laughs> 자, 일단 이름은 펭귄인데 정말 펭귄인지 봅시다 한번. 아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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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내를 봅시다. 어, 펭귄인가요? 당신은 펭귄인가요? 뭐 약간 펭귄 같기도 하고. 자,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한테. 뽀잉 뽀잉. Nether Star Fragment. 아, 네 개하고 중간에 다이아몬드 블록을 놔야지 나오네. 자, 우선은 에메랄드를 그럼 가져와 봅시다. 에메랄드 소드, 에메랄드 호까지 가져와 봅시다. 보스 친구한테 맞아본 다음에 한번 어떤지 봅시다. 보스 친구한테 데미지 입혀보면은 뭔가 답이 나올 거야. 자, 우선은 이 더블 X 이걸 한번 써볼까요? 아니, 도끼부터 써봅시다. 오케이. 어, 오케이. 어, 아주 좋아요. 에메랄드 pickaxe로 과연 netherite가 캐질까요? 네, 다이아몬드 곡괭이랑 속도가 비슷비슷한데 일단은 캐지긴 캐지네요. 어, 한 대 맞아봅시다. 야, 저 분명히 데미지 십사라 하지 않았어? 얘 왜 한 방 맞으니까 죽냐? 그 다음에 하지만 이젠 조금 더 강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네더랄드 가보십니다. 네더랄드. 오케이. 네더, netherite가 살짝 더 세요. 곰팡이 낀 거예요. 정말 말 그대로 곰팡이 낀 거예요. 뽀잉 뽀잉 뽀잉. 나 때려봐. 야, 이렇게 입었는데 한 칸이 남아서 쟤한테 한 대 맞았는데 애가 좀 굼뜨고 멍청해요. 어, 이렇게 말하자마자 갑자기 빨라진 느낌이다. 최종 아이템, 자, 드래곤 갑옷입니다. 빵빵빵. 드래곤 갑옷을 입으니까 엄청난 버프가 걸립니다. 음, 자, 이걸로 한번 때려봅시다. 야, 이래도 얘는 안 달아. 음, 도끼 되니까 좀 느려지고, Battle Axe를 들면은요, 아, Battle Axe 들면 Wither가, Wither가 걸리네. 근데 지금 데미지가 이십으로 굉장히 세네요. 자, 어, 잠깐만, 일단 이거 뮤직 디스크 한번 있으니까 이거부터 먼저 들어봅시다. 저작권이 있으면 여러분들 아마 안 들릴 거예요. 여러분들한테는 저작권이 있으면 안 들릴 거고, 저작권이 없다면 들릴 겁니다. 이거.
Ryan ist extrem lustig. Hater nerven rum, das muss nicht. Nie jemanden gesehen, der Schoki so schnell verputzt und die ganze Crowd guckt auf einmal verdutzt. Ryan ist am schokoladigsten. Er hat Swag. El Beble hat nen Song gemacht. Schnell oft weg. Ryan stinkt, seine Abozahl sinkt. Schlechte Speedbuilder. Sich hat er nicht besiegt, weil er nur auf die Fresse kriegt. Und kann nicht außer cheaten. Besseren Content kann er nicht bieten. Hater versus. Community. Swag oder Dreck. Ist das hier ein Lobsong oder ein Diss-Track? Geht YouTube grad voran oder rennen alle weg? Steht jemand hinter dir? Steht jemand hinter mir? Hater versus.
Bin ich so hot, dass meine Schokolade schmilzt? Immer genervt vom ständigen kann ich morgen.
Community.
Bin ich so cool, dass niemand eine Chance hat? Bin so lustig, dass jeder lacht. Auf Social Media rasiere ich alles weg mit meinem krassen Swag.
Hater versus.
Hör auf zu haten, du Keck.
Hater.
Breezen, bann den weg.
Hater versus. Community. Swag oder Dreck. Ist das hier ein Lobsong oder ein Diss-Track? Geht YouTube grad voran oder rennen alle weg? Steht jemand hinter dir? Steht jemand hinter mir? Hater versus. Community. Two Fish. Two Fish. Siamesische vom Satan besessenes Ego. Hater versus Hater. Swag oder Dreck? Hater versus Community. Swag oder Dreck. Ist das hier ein Lobsong oder ein Diss-Track? Hater versus.
오, 약간, 오, 약간 느낌이 있어. 노래 약간 느낌이 있어, 이거. 자, 일단은 백팩, 백팩 볼까요? 아, 백팩 말 그대로 inventory 하나 추가해 주는 거고요. 자, 이거 뭔가 먹는 거 같아요. 오케이, 다 먹는 거니까, 예, 어, 봅시다, 한번. 자, 우선은요. 자, 트러플 먼저 먹어봅시다. 트러플. 자, 트러플을 먹으면 반 칸에 차고요. 반 칸에 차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역시 트러플. 그 다음에 cooked chicken wing 먹기 전에 raw chicken wing. 자, 한 칸 반이 찹니다. 그 다음에 cooked chicken wing. 오케이. 자, 얘는 세 칸 반이 찹니다. 어, 수프 먹어봅시다. 그냥 스프. 뭐야, 한 번에 먹어줬어. 그 다음에 이제 에메랄드 아머바 먹어볼까? 에메랄드 아머바? 빠빠빠빠빠빠빠. 두 칸이 차고요. Hero of, 아, apple paper, honey paper, melon paper. 반 칸이 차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 얘는 멜론 seed가 나오네요. 깨알같이. 이런 깨알같이 디테일 아주 마음에 듭니다. Golden paper. 이건 좀 좋아 보인다.
어, 아, 얘는 그 신속이랑 재생이 걸리네. 그 다음에 에메랄드 애플. 자, 에메랄드 애플 먹을 경우에는요, 수밖에 안 걸려요. 이 미리 뭔가 보라색이야.
Ich hab Schmerzen.
오케이. 자, 얘는 배고픔을 한 번에 많이 채워주긴 하네.
Ich hab Schmerzen.
그니까 얘가 더 낫다. 얘가 먹는 게 낫다. 먹을 건 정말 쓸모가 없어요. 정말 놀랍게도 쓸모가 없어요. 이걸 입은 상태로 한번 맞아봅시다. 배트 클리어한 상태로 얘한테 맞으면 거의 반피가 날아요. 또, 왜 또, 왜 또, 이렇게 하지 말고 저희 인젠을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한번 그 Wither 이 보스 녀석을 한번 잡아봅시다. 보호사 풀 인챈트 한 걸로 맞아봅시다. 쟤한테 두 칸 반이 달았습니다. 이제 때려볼게요. 자, 날카로움. 야, 야, 얘, 야, 어떻게 낙댐을 더 아파하는데? 얘? 야, 낙댐을 더 아파해, 얘. 어떻게 된 게, 이거 지금 날카로움 오거든요, 이거 지금. 안 아파합니다. 하나도 안 아파요, 얘. 하나도 안 아파요. 왜 이렇게 세냐, 얘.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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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어, 야, 얘 죽이니까 이 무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 네더별 조각이, 야.